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덕타 요미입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이 단어는 도대체 무슨 뜻이지? 라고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려웠던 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몸살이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몸살이라는 말이 일본에서는 없거든요. 그래서 몸살이라고 하면 뭐 도대체 어떤 증상, 어떤 아픔을 나타낸 건지 되게 이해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렸었어요. 구독, 좋아요. 寒気がするんだけど 風邪気味かな。 寒気がするんだけど 風邪気味かな。 네, 생각보다 쉽죠? 네, 자, 앞에서부터 하나씩 보면은 寒気がする. 네, 寒気がする는 오한이 나다라는 뜻이에요. 뭐 뭔지 모르지만 너무 추워. 寒気がする 라고 하시면 되고요. 風邪気味かな. 風邪가 감기라는 뜻인데요. 気味라는 말이 붙어 있죠. 그래서 風邪気味라고 하면은 감기 기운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風邪気味かな는 뭐 혼자 뭐 생각할 때 뭐뭐일까라고 생각할 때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風邪気味かな 라고 하면 감기 기운이 있나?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몸살 났을 때는 뭐 너무 춥고 뭐 근육이 아프고 그런 증상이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로 그거를 표현할 때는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말하면 돼요. 자, 몸이 으슬으슬한데 몸살인가? 다시 한번 일본어로 연습할게요. 寒気がするんだけど 風邪気味かな。 寒気がするんだけど 風邪気味かな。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치료는 끝!
寒気がするんだけど、風邪気味かな。寒気がするんだけど、風邪気味かな。寒気がするんだけど、風邪気味かな。